칠십이면 젊지 않아. 내가 내가 늙었지.
한참이시네.
여보세요?
맛있겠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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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시는 거구나.
네네.
맛있겠다.
네네. 네, 알죠. 떡볶이 이 인분 주세요. 다 섞어서.
응.
계란도 섞어주시고 오뎅도 섞어주시고.
만두는 안 먹고?
네?
만두는 안 먹고?
만두도 주세요. 네네. 구로동이요?
아, 계란 다 익혀놓은 거구나.
계란까지 해서 이천.
음.
사 하나 하나요. 네. 네, 맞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팔 구 팔.
계란.
네. 아, 저기요. 제가 죄송한데 이따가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. 아, 네네. 아, 네네. 네. 네.
또 온다. 걔 또 와. 걔 말하고 다니네. 저쪽으로 간다.
중고차요.
팔 일, 팔 일. 아, 제가 금방 전화 드릴게요. 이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. 이모 일 인분 아니에요?
일 인분.
음, 이 인분 달라 그랬는데?
먹고 더 먹어.
그럴까요?
응.
알겠습니다. <laughs> 먹고 더 먹어야지.
응, 먹고 더 먹어. 이 인분 달라 소리 들었는데 만들어 놓고 좀 양이 많잖아.
음.
먹고 더 먹어.
말 잘 들어야 돼.
오뎅 여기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거 들어간 것 같다.
음.
자,
그러니까 이거 들어간 것 같아, 오뎅이.
그렇지. 맞아.
오뎅 세 개에 천 원이야.
뭔 학원 다니는데?
세 개 천 원이라고?
음, 써있잖아.
자격증 달라고? 뭐라도 배워야지.
음.
애들 어려서. 그래야 나중에 먹고 살지.
그냥 먹어줘야지. 그럼, 그래서 어쩐지 막.
조금 더 줄까? 그만 줄까?
더 주세요.
소주를 세 병 먹으면 속에서 불이 얼마나 나더라.
<laughs>
예?
소방차 안 불러도 돼?
소주를 세 병 먹으면
소방차 안 불러도 돼?
소방차요?
소주 세 병 먹고 소방차 불러야지.
<laughs> 그러게요. 불나, 불나는 줄 알았어요.
젊어서 괜찮아.
젊어서 괜찮아?
아직 괜찮아요. 잘 따라 먹네.
고기 김밥 먹으면 먹고.
아니야, 김밥은 안 먹어. 오뎅 먹어야죠, 오뎅. 오뎅이 맛있어요. 양이 상당해서. 떡볶이를 엄청 좋아해갖고. 떡볶이 먹으러 사방팔방 다 다니잖아.
해장할 때 떡.
근데 어디 떡볶이가 제일 맛있어?
이모, 이모에게 제일 맛있어요.
그리고 그래도 떡볶이가 제일 맛있지, 그래.
네.
그럼요.
이게 진해요. 다른 데는 좀 연한데.
부자들 이 양념을 배우려고 오는 사람이 다 나와.
아,
어, 전라도 저기 어, 어디? 저번 날에 그 젊은 애가 어디서 하려고 그런다고 하더니.
음.
순천. 순, 순천에 산다고 일주일만 여기서 배워갖고 간다.
순천.
이 좁은 데서 어디서 배우냐?
와. 음, 음,
젊은 놈이 벌어먹고 살라고 그러니까 좀 가르쳐 달라. 가르쳐주면 너희들이 가르쳐주면은 성공하는 놈이 하나도 없어. 그랬더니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그, 그 지역의 음식을 해라. 가서.
음. 배워갖고.
춘천에서 안 되잖아.
지역에서 특산을 배워갖고 한번 이름을 날려봐라. 그랬더니 그것도 그것도 괜찮네. 그래서 그래. 국수를 맛있게 삶아가지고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시작을 해봐라. 어떻게 맛있냐. 그래서 대충 설명을 해줬죠. 근데 뭐 요새 안 오네. 돈 애가 왔더라고.
음.
근데 아주 젊은 애들이야. 안타깝아서 잘 되면 연락해라. 내가 그랬지. 그래서 보냈는데 어떻게 됐나 소식이 없어.
잘, 잘 되고 연락 안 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혹시 순천에 가면 놀러 가서 산악회 갈 때 가면 너네 가게 가서 국수를 먹고 올지도 모르니까 한번 연락을 해봐라 했는데 연락이 없지.
음. 안 하고 있나 보네.
그러니까
이게 하, 이게 막상 실천, 실천하기가 힘들어요.
시작하려면 어려운 거야.
예. 네. 이렇게 저희도 그러고, 예.
재는 게 많거든.
<clears throat> 내가 여기 초등학교 때 왔을 때 그때는 계란이 없었어. 메추리알이었어.
그때 몰라서 그지. 계란도 있고 메추리도 있었어.
아, 그래요?
같이 다 있었어. 메추리가 뭐 쑥 하니까 계란이 잘 안 보였지.
어리니까
어, 나, 난 그때 메추리알만 먹었는데?
계란도 있었어.
네가 메추리를 좋아했겠지.
그럼
메추리가 더 조그마니까 더 맛있기는 해.
돌아다 보면 딴 데 돌아다 보면 얼른 찍어다 먹기도 쉽고.
<laughs> 그렇게 돼.
<laughs>
맛있지.
나쁜 짓은 안 해요.
그래도 너 컵, 컵, 컵으로 이게 해갖고 다 냈을 거 아니야? 아니야? 그냥 여기서 먹고 갔어?
어릴 때.
어릴 때? 하긴 너는 여기 오래 살아갖고. 만두 좀 딴, 딴 데보다는 커. 이게 아내가. 어이구.
양이 이것도 크게 나올 때가 있고 조그마하게 나올 때가 있고 그래. 똑같이 안 나와.
좀 오래 튀기면 조그매지고.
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. 나올 때 자체가 그렇게 크게 나올 때가 있고 조그마하게 나올.
있어.
그럼 내일 또 헛걸음 먹었네요.
옆에 할머니는 안 나오세요?
나올 다 나올 거야. 좀 쉬느라고 안 나온다.
요즘에 올 때마다 닫혀있는 것 같아.
예. 한 십오 일 놀아서 시골 갔다고 어쩌고 했는데.
음, 아유, 쉬실 땐 쉬셔도 되죠.
뭐 이 이는 아직 젊어. 이제 칠십인데. 칠십이면 젊지 않아. 내가, 내가 늙었지.
한참이시네. <laughs>
우린 애기야.
아유, 우린 그냥 애기지, 진짜.
애기.
애기지.
응.
애기죠.
근데 돈은 그때 벌어야 돼.
그쵸.
그때 벌어야 돼.
그럼요.
절대 나이 먹으면 돈이 안 딸려.
아직, 아직 반평생 또 벌어야 돼. 남자는 쉬면 안 된대요. 계속 돈 벌어야 됩니다.
그럼
응. 그래야지.
남자는 노름은 안 돼.
예. 전라도 김치.
개고기.
별로야?
개고기.
아, 개고, 개고기 판다고, 여기? 김치집인데?
중앙에
아,
다 개고기도 있고 뭐 꽃게도 있고 다 있고.
그럼 못 먹어. 김치는 확실히 맛있지.
세상은 참 요지경속이다.
파가 맛있어.
파를 통파를 하니까 맛있지. 그리고 파를, 파를 안 넣어주는 데도 많잖아. 우리 고기도 파 없, 없었잖아.
파 많지.
그래. 파, 파 안 넣잖아.
아,
어렸을 때는 파도 있고 양배추 넣는 데도 있었고. 요즘 안 넣잖아. 원가 절감하라고. 파 넣는 데가 거의 없지.
음.
아, 맛있다. 오뎅 하나 먹, 오뎅 먹을까?
오뎅 먹어 먹어 먹어.
배불러?
너무 이모 오뎅 두 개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?
양이,
아니?
양이, 양이 줄었다.
아, 난 김밥 좋아.
이게, 그, 네가 본 저 세 개는 요거야.
네, 맞아요.
맞아. 이건 육백 원짜리야.
먹어. 괜찮아, 먹어.
응.
육백 원이면 얼마?
아니, 네가 근데, 그러니까, 이거 두 개, 이거 하나 먹는다 그러니까.
아,
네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면 천 원이야.
<laughs>
아, 깔끔하네.
그러니까. 아,
오늘 오후에 비 온다고 했어.
비 올라 그래.
잘 가.
그 오뎅이 확실히,
김밥도 찍어야 되는 거. 맛있다.
오뎅은 확실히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는 거지. 찍먹.
여기요. 이 인분에 네.
팔천 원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네.
수고하세요.